하나님의 말씀을 들리게 하라. 창세기 칠 장 강해 노아의 방주가 상징하는 것들. 오늘은 창세기 칠 장을 통해서 우리가 창세기 칠 장을 어떻게 읽고 이 말씀은 또 어떤 의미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지 한번 나누어 보겠습니다. 칠 장의 전체적인 그림을 통해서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의미를 파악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특히 노아의 홍수와 방주가 상징하는 것에 대한 해석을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육 장을 통해서 우리는 노아의 방주 건축이 자세히 기록되었다는 것이 특징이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것은 성막과 연관이 있다라는 것도 함께 나누었습니다. 방주나 성막이나 공통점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어떻게, 얼마의 크기로, 어떤 재료로 아주 구체적인 하나님의 명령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또 창세기 일 장과도 연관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그대로 이루어진 태초의 창세기 일 장과 그리고 노아의 방주, 또 광야의 성막, 이렇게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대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연결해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하루하루 명령을 했듯이 노아의 방주 때에도 아주 구체적으로 노아에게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노아는 그 명령을 하나도 빼놓지 않고 다 지켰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아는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인정받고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이제 칠 장의 장면은 방주로 들어가라는 명령으로 시작이 됩니다. 방주에 들어갈 때 하나님께서는 정결한 짐승 암수 일곱씩, 그리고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 데리고 들어가라 말씀하십니다. 정결한 짐승이 훨씬 많죠? 정결한 짐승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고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정결한 짐승들은 팔 장에 가면 홍수가 끝이 나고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의 제물로 쓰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제사를 받으시고 다시 모든 생물을 멸하지 않으시겠다 이렇게 맹세하십니다. 성막도 노아의 방주와 나란히 놓고 보면 건축 당시 하나님의 명령이 구체적이고 자세한 것뿐만이 아니라 이 성막 안에 들어가는 장면도 노아의 방주와 연관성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에 들어가려면 레위기 일 장 삼 절을 보면 흠이 없는 짐승을 회막문에서 하나님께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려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막에 가려면 흠이 없는 짐승이 있어야 합니다. 노아의 방주와 평행선을 이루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구원으로 들어가는 방주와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있는 성막으로 들어가려면 정결한 짐승이 있어야 합니다. 또 정결한 짐승의 피가 있어야 죄악으로 심판받아야 하는 곳을 지나서 하나님께서 계신 곳으로 향하는 문을 넘어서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런 역할을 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죠. 구약에서는 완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노아의 방주는 단 한 번 일어난 사건이었습니다. 성막도 광야에서만 적용되는 하나님의 은혜였고 구약의 제사 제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갈 수 있는 일시적인 방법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오직 한 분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단번에 드려지는 제물로 나를 위한 희생제물이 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이죠. 히브리서 십 장 십 절을 보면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예수님께서 단번에 한 번에 드려짐으로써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십이 절에 보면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 번의 제사로 또 영원히 유효한 희생제사를 드려주셨다라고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이 제사 때문에 우리가 거룩하게 되었다. 성경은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방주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성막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제 다시 창세기 칠 장 사 절을 보면 지금부터 칠 일이면 내가 사십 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내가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버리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십 주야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을 지냈던 기간과 연관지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이리저리 이동하면서 살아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밤과 낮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저는 중동에 일 년 파병 생활을 하면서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광야에서 그 중동 사막 지역에서 한 여름에 태양 아래 서 있는 것은 굉장히 무모한 짓입니다. 한 시간도 버티지 못합니다. 겨울에는 영하의 추위는 아니지만 상대적으로 너무 추워서 굉장히 춥게 느껴집니다. 이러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인도하는 대로 이리저리 떠돌아 다녔습니다. 일주일이면 가는 그 길을 사십 년을 이리저리 이동하면서 살아야 했습니다. 노아도 사십 일 동안 물이 흐르는 대로 목적지 없이 이리저리 물 흐르는 대로 따라 이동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했습니다. 방주는 조종하는 키도 없고 돛대도 없어서 스스로 움직일 수 없는 배입니다. 마치 바가지 하나를 물에 띄워놓은 듯한 그러한 모습이죠. 사십 일의 방주 생활 그리고 사십 년의 광야 생활, 이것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는 그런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운전대를 잡고 하나님 이리로 갑시다, 저리로 갑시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우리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을 우리의 목자로 인정하고 묵묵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의 방주에 타게 됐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성막에 들어가서 사십 주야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칠 장 삼십팔 절에 보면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광야는 교회를 상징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기간 동안, 그 알 수 없는 기간 동안 광야를 떠돌아 다닙니다. 물이 흐르는 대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곳을 떠돌아 다니는 인생으로 교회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약속의 땅으로 가기까지, 저 천국으로 가기까지 사십 일을 방주 생활 또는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코로나가 이렇게 오래 우리의 건강과 경제와 신앙을 위협하게 될 줄은 누가 알았겠습니까? 한 치 앞도 보지 못하고 우리는 오늘도 이렇게 물이 흐르는 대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믿음으로 나가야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곳은 죽음만 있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칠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이십이 절에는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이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다 죽었으니 다 죽었더라. 이 죽었다는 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노아가 살아났다. 노아와 노아의 가족이 살게 되었다. 구원받았다. 이것을 강조하지 않고 죽었다. 이 말을 두 번 반복함으로써 강조를 하고 있죠. 이십삼 절에는 쓸어버렸다 라는 표현이 두 번이 더 나옵니다. 결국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방주 밖에는 죽음밖에 없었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광야는 교회라고 했죠. 교회 밖에도 결국 죽음밖에 없습니다. 교회 밖에는 너무나 재밌어 보입니다. 풍요와 안락함이 있어 보입니다. 인생이 즐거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남는 것은 죽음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뭐가 좋아? 교회 가는 것이 그렇게 재밌어? 방주를 어떻게 만들어? 칠십, 팔십 년 동안 그 큰 배가 뭐가 필요해? 그걸 왜 만드는데? 미친 짓이야. 사람들은 욕하고 비방하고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결국 남은 것은 무엇입니까? 이십삼 절을 볼까요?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세상 사람들이 부귀영화를 이 세상에 쌓아 놓았습니다. 그렇지만 남은 것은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다 준행한 사람들만 남게 되었다. 예수님과 함께한 사람들만 남는 것입니다. 그 외에는 다 죽었으니 다 죽었더라. 죽음만이, 파멸만이, 심판만이 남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새 번역 버전입니다. 그 영들은 옛적에 노아가 방주를 지을 동안 곧 하나님께서 아직 참고 기다리실 때에 순종하지 않았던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방주에 들어가 물에서 구원받은 사람은 겨우 여덟 사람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한 것입니다. 죽음의 물에서 나와서 예수님과 함께 살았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표현인 세례가 바로 나는 죽었고 다시 물속에서 나올 때 예수님과 함께 살아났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노아의 홍수 때 나는 그 물속에서 죽어야 하는데 예수님 때문에 다시 살아났습니다. 세상과 함께 멸망당하고 심판받아야 하는데 다시 살아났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부활한 것입니다. 노아의 방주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라고 베드로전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결론을 맺겠습니다. 창세기 칠 장은 어떻게 방주로 들어갔는지 자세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노아의 나이, 비가 시작된 달과 날짜, 홍수가 난 물의 근원은 어디이고 짐승의 종류와 숫자, 이것들이 아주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야기의 초점은 노아의 구원에 대한 이야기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반복되고 있는 단어가 있다고 했죠? 그것이 바로 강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라는 단어입니다. 육 장 이십이 절, 칠 장 오 절, 칠 장 구 절, 십육 절 이렇게 육 장 마지막 부분부터 네 번이 반복이 됩니다. 노아는 이 하나님의 명령을 다 준행하여 방주로 들어갔습니다. 우리도 구원의 방주로 들어가려면 하나님의 명령을 다 준행해야 합니다. 노아의 방주에는 정결한 짐승과 함께 탔습니다. 그리고 정결한 짐승의 희생이 있었습니다. 우리의 정결한 제물, 영원하고 완전하신 제물 예수님이 있어야 이 구원의 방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것은 구원의 모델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구원의 법칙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명령이나 율법을 다 빼놓지 않고 지키고 계십니까? 이스라엘의 랍비들은 구약의 율법이 백육십삼 개라고 말합니다. 이것들을 하나도 빼놓지 않고 다 준행하셨습니까? 하나라도 지키지 못했다면 우리는 구원의 방주에 들어갈 자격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성막으로 들어갈 자격이 없습니다. 지켜야 할 계명이 너무 많나요? 육백십삼 개 다 지킬 자신이 없으신가요? 그러면 십 계명으로 줄여보겠습니다. 열 개의 계명은 다 지켜 준행하셨습니까? 이것도 너무 많나요? 다 지킬 수 없을까요? 그럼 단 하나만 남겨보겠습니다. 아담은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단 하나의 계명만 지키면 됐습니다. 그런데 이 계명을 지켰나요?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단 하나의 계명, 이것을 다 지켜서 준행하셨습니까? 솔직히 저는 지키지 못했습니다. 육백십삼 개의 계명은 고사하고 십 계명도 지키지 못합니다. 아니, 단 하나의 계명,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그 계명도 지킬 수 없습니다. 그러면 어떡하죠? 방법은 또 있었습니다. 정결한 짐승으로 하나님께 잠시 나갈 수 있는 방법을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구약의 모델이죠. 그런데 매번 이 계명을 어길 때마다 희생 제물을 드릴 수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한 완전한 희생 제물이 되어 주셨습니다. 단번에 그리고 영원히 나를 위해서 죽으셔서 나의 죄를 완전히 씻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의 방주에 들어갈 수 있었고 구원을 받은 사람이 되었고 의롭다함을 인정받았습니다. 그리고 구원의 방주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도움이 되셨습니까? 질문이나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십시오. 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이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공유해 주셔서 이 말씀 사역에 동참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